그동안 어디가 있었대니?
가출 청소년 쉼터에 있었대요.
세상에, 거길 지발로 찾아간 거야?
그랬나 봐요.
근데 여긴 왜 왔대?
자세한 거는 모르겠는데 왜 앞에서 애들이랑 싸우고 있더라고요.
응. 너 행여나 받아줄 생각 하지 마. 나중에 무슨 소리를 들으려고. 아휴, 돈이나 좀 쥐어주지. 왜 데리고 들어왔어?
아휴, 애는 좀 안 됐잖아요. 오늘만 재워서 보내면 어떨까요?
난 싫다. 쉼터인지 뭔지 지발로 들어가 살았다면 지 엄마랑 사는 거보다 거기가 나았나 보지. 거기로 보내든지 아님 상하 후견인인지 애인인지 유전무 있잖아. 거기다 연락해.
유전무요?
아유, 상하 고년이 우리한테 어떻게 했는데. 걔 생각하면 나 오금이 다 저린다. 안 되긴 했는데 밥이나 먹여 보내고 재우는 건 안 돼. 난 같이 못 있는다, 쟤랑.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래. 내가 걔를 왜 데리고 있어?
제 딴에 그래도 여기가 생각나니 자꾸 찾아오잖아요. 엄마가 좀만 데리고 있어줘요.
절대 안 돼. 걔 엄마한테 알아서 하라 그래.
걔 엄마가 알아서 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게 호령을 하던 것이 상황이 어떻든 지 자식 건사 하나 못하겠냐?
이러니 저러니 해도 엄마가 반은 세라 할머니 아니에요?
어머머, 얘가 섬뜩한 소리를 하네. 어휴, 진짜.
왜? 무슨 섬뜩한 소리를 했어?
아, 글쎄 얘가 우리한테 세라를 떠맡기려 그런다?
뭐?
솔직히 고상아 밑에 크느니 떠돌면서 크는 게 더 잘 클 수도 있다고. 여기저기 동냥하듯 얹혀 사는 것보다 나을 수 있다고. 애가 미워서가 아니라 지 엄마 죄가 밉잖니.
아이고 진짜.
너야말로 어이구 진짜다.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거 아니야. 더구나 걔가 누구 자식이니? 걔는 거두고도 왼수 취급당할 거다.
어머머머머머! 이거 좀 봐봐!
왜? 음,
아, 이거, 이거, 이거.
음.
야, 아, 남의 핸드폰을 막 가져가서 보고 그래.
어, 어.